안녕하십니까. 행복한 명강사 김창태입니다. 저는 사주명리학을 방편으로 인생 어떻게 살 것인가에 대한 해답을 얻고자 공부하고 있는 사람입니다. 우주 만물은 오행, 즉 목화토금수 기운이 순서대로 반복해서 만들어진 결과물입니다. 봄, 여름, 가을, 겨울 사계절의 순환 역시 오행운동의 자연 법칙인 것입니다. 자, 앞에 그림에서 어느 쪽이 뜨는 해고 어느 쪽이 지는 해일까요? 네, 물론 구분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이와 마찬가지로 인생의 여정에서 지금 나의 기운이 왕성한 때인지 아니면 쇠약한 때인지는 알기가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때때로 좌충우돌하면서 두려움 속에서 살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에 대한 해답, 단초를 제공하는 학문이 있으니 그것이 사주명리학인 것입니다. 근본 강좌는 제1강 명리학의 기본 원리로부터 육친론 그리고 격국 명신론까지 총 8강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나의 기운이 언제 가장 왕성한지를 알아보는 강좌입니다. 고대 중국 유학자 유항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운명을 아는 자는 하늘을 원망하지 않고 자기를 아는 자는 남을 원망하지 않는다고 하였습니다. 이번 강좌를 통하여 나의 인생에서 언제 가장 왕성한 기운인지를 아시게 된다면 조금 마음이 편안해지시고 설렘으로 가득한 일상이 되실 겁니다. 감사합니다.